안녕하십니까? 여객선의 안전 및 복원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조평면이라고 합니다. 화상으로나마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여러가지 어려운 점들이 많았습니다만 오히려 이런 좋은 기술들을 급속히 보급시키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는 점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먼저 이 수업의 목표를 말씀드리자면 선생님들이 복원성이 무엇인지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복원성 계산서를 통해서 복원력 계산을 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는 이미 절반 정도는 목표에 도달했다고 감히 생각합니다. 이유는 아무래도 선생님들께서는 많은 경험을 가지고 계실 것이고 항해사로 근무하신 분들은 이미 복원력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 예상과 같이 혹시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복습의 기회로 삼아주십사 부탁을 드리고 너무 오래돼서 잊어버리셨거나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이 시간 집중하셔서 업무에 필요한 지식 습득해 가셨으면 합니다. 먼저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안전심판원에서 만든 동영상인데요. 여객선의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매우 충분히 일깨워줄 영상입니다. 그리고 나서 복원성의 정의, 복원력 계산법에 대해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선생님들의 소중한 시간이 헛되이 흘러가지 않도록 저도 힘내겠습니다. 시청하실 영상은 해양안전 심판원에서 제작한 이상한 복제사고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수학여행에 나선 고등학생 등 총 사백오십구 명을 태운 여객선이 침몰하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도대체 몇 명이 탔는지도 모르는 여객선, 무리한 출항.
이렇게 무리하게 출항한 배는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과적이 침몰에 영향을 미쳤냐는 점을 인정하느냐는 취재진의, 취재진의 질문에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이상한 복제 사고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세월호 사고, 천구백구십삼 년 서해훼리호 사고, 천구백칠십 년 남영호 사고, 천구백오십삼 년 창경호 사고 인재로 발생한 큰 사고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사고 예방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복원성의 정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원성이란 무엇인가? 간단한 그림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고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객선에서 보고력 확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논의해 보도록 하지요. 여기 배가 하나 떠 있습니다.
빨간 네모를 배라고 하겠습니다. 물 위에 잘 떠 있네요. 이때는 무게만큼의 중력이 작용하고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배를 띄우는 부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중력이 더 크면 배는 가라앉겠지만 다행히 이 배는 부력과 중력이 평형을 이루고 있어 떠있는 상태입니다. 부력은 물과 같은 유체에 잠겨있는 물체가 중력에 반하여 밀어 올려지는 힘입니다. 물에 뜨게 하는 힘이지요. 수면화 형상에 따라 어느 쪽은 부력을 많이 받고 어느 쪽은 덜 받을 수 있는데 이 부력의 힘을 합한 가상의 중심점을 부심이라고 합니다. 만약 제 왼쪽 엉덩이가 오른쪽 엉덩이보다 크고 나머지는 좌우 비례한다면 제 부심은 아마도 왼쪽에 조금 치우쳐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심을 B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이 있습니다. 선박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작용하는 중력에 대한 가상의 중심점입니다. 선박 자체의 무게뿐만 아니라 유동수, 화물 연료 등 모든 것들이 포함됩니다. 이것을 보통 G라고 합니다. 이 무게중심과 부력이 서로 제대로 작용하면 배가 기울어져도 다시 돌아오려는 성질을 지니는데 이것을 복원성이라고 하고 그 힘을 복원력이라고 합니다. 만약 선박 안에 어떤 것들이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된다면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게 될 것이고 수면화 형상 변화에 따라 부심도 이동하게 되겠지만 그 정도가 심해진다면 결국 복원력을 상실해 전복될 것입니다. 배가 전복되면 측면의 개구부를 통해 해수가 유입돼 결국 침몰로 연결되고 마는 것이지요. 그래서 선박의 복원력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항 전 선박의 복원력이 형편없이 약한 상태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다시 정리하자면 복원성이란 선박이 외력에 의해 기울어지려고 할 때 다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복원성이라고 하고 그 힘을 복원력이라고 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무게중심에서 작용하는 중력 부심에서 작용하는 부, 선박을 반으로 나눔 가상의 선과 부력이 만나는 점을 경심이라고 할 때 경심물 M 무게중심을 G라고 하는데 무게중심부터 경심까지의 거리를 지엠이라고 하고 복원력의 척도로 사용을 합니다. 자, 복원성의 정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복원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폭이 넓으면 복원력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넓은 배가 안전하겠지요. 그리고 건현이 높으면 복원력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건현이 높은 선형은 무게중심을 높일 수도 있지만 대체로 수면하 형상에 좋은 영향을 주고요. 보통 예비부력 확보를 위해 건현을 어느 정도 확보되도록 제한하는데 이것이 만재의 수선입니다. 현우는 앞뒤로 휘어져 올라가는 부분을 말하는데요. 이것은 건현이 높은 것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배수량이 클수록 복원성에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대마불사라고 뭐든 커야 좋습니다. 그리고 유동수는 적을수록 복원성에 좋은 영향을 끼칩니다. 유동수는 선체 동요에 따라 출렁거리면서 무게중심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당연하게도 외력이 적을수록 좋습니다. 여객선에서 복원력 확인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제가 생각할 때 여객선이 화물선 대비 복원력 확인이 중요한 이유는 다름 아닌 여객을 싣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화물선에는 훈련받은 선원들만 타는데 여객선은 그렇지 못합니다. 심지어 애기들도 탑니다. 비상 상황에 대처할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화재, 좌초 같은 사고들은 선원들의 안내에 따라 여객들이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겠습니다만 복원력 상실에 따른 전복 사고는 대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적절한 복원력 확보는 여객의 생명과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그런 복원력을 계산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복원력을 계산하는 방법이라면 복원성 계산서를 사용한 방법입니다. 일단 이 방법으로 구하는 법을 살짝 맛만 보고요. 나머지 방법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실습해보고 하는 것이 필요한데 비대면 교육으로는 실습해보는 것이 어려우니 간단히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용어 정리입니다. 복원소 계산서를 보면 생소한 단어들이 꽤 있는데요. 이게 앞쪽에 정의가 있지만 한글이 아닌 영어로 설명된 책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용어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배수량입니다. 선박의 무게를 선박의 수면하 부분이 배제한 물의 무게로 나타낸 것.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는 워낙 유명하지요. 근데 보통 유레카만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이게 말입니다. 진짜 금이랑 은이랑 섞인 금은 무게는 같은데 부피가 다르거든요. 왕관 만드는 장인이 왕에게 사기를 친 것이지요. 무게를 맞춰놓고선 줌을 딱 버려 왕관을 만들어내는데 정확한 부피를 잴 수 있으리란 생각을 못했으니까요. 함정 아르키메데스께서 이거를 밝혀내는데 같은 무게의 금덩이를 물에 집어넣으며 금이 가진 부피만큼 물이 넘치게 됩니다. 넣으니 넘치는 물의 양이 달라서 순금이 아니다라는 것을 밝혀냈다고 하지요. 이게 말이 쉽지 당시의 밀도와 질량, 부피의 관계를 이론적으로 정립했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아무튼 배수량은 배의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기준이 수면하 부분의 물이에요. 바닷물은 짭니다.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우리 배수량 측정할 때의 마지막에 뭐하지요? 염도만큼 보정하지요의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엘씨지는 longitudinal의 center of gravity라고 밑에 그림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중앙에서부터 무게중심까지 거리입니다. 종방향이에요. 엘씨디는 longitudinal의 center of buoyancy라고 중앙에서부터 부심까지 거리입니다. 엔씨에프는 longitudinal center of floating이라고 중앙에서 보면 심까지 거리입니다. 보통 종방향 자료는 복원성 계산에는 쓰이지 않는 편입니다만 엘씨에프는 배수량 구할 때 쓰입니다. 케이엠티는 기선으로부터 행방향 metacenter까지의 거리. 여기서 기선이라고 하면 종방향 수직선을 뜻합니다. 브이씨지는 케이지인데 기선으로부터 선박의 무게중심까지의 거 M까지의 거리. 지엠은 선박의 무게중심에서부터 metacenter까지의 거리. 지지오는 유동수 영향값입니다. 엠티씨, 티피씨, 에스지 이런 거는 건너뛰고요. 지지는 복원정이라고 하는데요. 복원력의 크기를 결정하는 데 작용합니다. 모멘트라고 돌리는 힘을 나타내는 건데요. 거리 곱하기 힘으로 표현됩니다. 지렛대의 원리로 이해하면 편한데요. 무거운 거 쉽게 되려면 긴 장대를 끼워서 올리면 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복원력은 배수량과의 거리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하자. 이제 가상 실전입니다. 먼저 복원성 계산서에서 복원력을 구하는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엠은 케이엠 케이지입니다. 여기서 케이엠은 K부터 M까지의 거리, 케이지는 K부터 G까지의 거리입니다. 지엠은 G부터 M까지의 거리입니다. 즉 복원성 지엠은 케이엠 케이지입니다. 아주 간단한 공식입니다. 만약 케이엠이 칠 미터, 케이지가 오 미터라면 지엠은 얼마일까요? 맞습니다. 이 미터입니다. 참 쉽지요. 이제 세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복원력을 구하려면 배수량을 알아야 하는데요. 배수량을 알려면 해당 선박의 여섯 곳의 홀수와 해수 비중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이든 기초자료가 중요한데요. 이게 잘못되면 엉뚱한 값이 나오니 잘 읽어야 합니다. 읽는 방법도 알려드리기에는 시간이 촉박하니 생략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홀수 값을 보정합니다. 보정하는 방법은 복원성 계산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온 값을 가지고 상당흘수를 구합니다. 그리고 상당흘수에 해당하는 값을 복원성 계산서에 있는 hydrostatic table에서 찾습니다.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배수량이 나옵니다. 만약 상당흘수가 오 점 팔일육 미터라고 한다면 배수량은 일만 이천팔백이십구 점 팔삼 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수 비중을 반영하여 보정합니다.
배수량을 찾았으며 다시 또 복원성 계산서에서 케이엠티를 찾아야 합니다. 배수량이 백이십만 팔백이십구 점 팔삼 톤이면 케이엠은 십사 점 일일 미터가 될 것입니다. 처음 제가 드린 말씀 기억하시나요? 복원력을 구하는 공식 지엠은 케이엠 케이지, 벌써 우리는 케이엠을 찾았습니다. 이제 케이지를 구하겠습니다. 케이지는 조금 많이 까다롭습니다. 쉬울 리가 없지요. 케이지는 선박의 무게를 구성하는 각 요소의 수직, 모멘트 값을 다 더해서 그것을 배수량으로 나누면 됩니다. 이 요소는 아주 아주 많은데요. 선박 자체의 무게부터 같은 그의 액체류 여객과 화물, 세월이 흐르며 배에 쌓이는 불명 중량 등을 포함합니다. 각각의 중량과 그 브이씨 집값을 알아야 하는데요. 복원성 계산서에 나와 있는 자료를 가지고 하나하나 구해서 더한 다음에 배수량으로 나누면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선생님들이 직접 복원성 계산서를 보고 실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케이지를 구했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케이엠 값과 케이지 값을 알았으니 둘을 빼면 지엠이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유동수의 영향을 보정해줘야 합니다. 이 값은 선박에 따라 꽤 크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유동수의 양이 아닌 일체의 표면적과 관계가 있어서요. 넓게 퍼진 유동수는 복원력에 매우 좋지 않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선박의 발라스트는 가득 채우거나 아예 비워야 한다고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지엠에서 유동수 영향값을 빼면 최종 지오엠이 나옵니다. 참 쉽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복원성 계산서를 보면 법에 정해진 기준에 따라 각각 유형별로 계산 결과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는 표는 그 유형별 계산의 결과값입니다. 그 중에서도 각각의 단계에 필요한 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결국 지오엠은 이 점 칠사칠 미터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큰 흐름만 이해하면 복원성 계산법은 별로 어렵지 않은 셈이지요. 다음은 복원성 계산서를 이용하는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짧게 설명드릴게요. 이 방법은 선박의 횡유 주기로 복원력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행류 주기의 개념입니다. 종종 행하는 실수는 영 점 오 행류 주기를 일행류 주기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일행류 주기는 한쪽의 최저점 또는 최고점에서 다시 최저점 또는 최고점으로 올 때를 일행류 주기라고 합니다. 이 횡류 주기를 계측하고 저 위에 식에 대입하며 복원력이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지요. 대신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다음은 중량물 하역에 의한 방법입니다. 외력이 거의 없는 잔잔한 곳에서 배의 한쪽에 중량물을 얹었을 때 발생하는 경사각을 아주 세밀하게 잽니다. 그것으로 복원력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정확한 대신에 조건이 까다로워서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선박 건조 당시에 복원력 계산할 때 쓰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복원력을 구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